이번 코너는요, 제대로 된 뷰티템을 만나보는 시간, 판도라의 파우치 시간입니다.
네. 오늘도 특별한 전문가분 나와 계시죠? 자, 모셔보겠습니다.
유명 패션 잡지 뷰티 디렉터 활동에서 뷰티 프로그램 기획까지 뷰티 컨설턴트 박나영.
오! 나영?
나영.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저희한테 소개해 주실 제품이 뭐죠?
이십 대 이상이라면 남녀 불문하고 누구나 꼭 필요한 필수 아이템입니다.
오, 이십 대 이상이요?
어?
네.
남자도요?
미모에 약간 신경 쓰는 남자분들 다 챙겨 바르시고 계신 제품이에요.
아, 저요?
성철 씨 뭐뭐 쓰세요?
저는 어, 스킨,
예.
응?
로션,
네.
로션,
음, 수분크림,
또?
수분크림,
네.
어, 유브이 크림,
또? 유브이 크림?
유브이.
아이 크림,
아이 크림?
많이 바른다.
어, 뭐 비비 크림.
또 있으세요?
<laughs>
어머나, 작작 좀 발라요.
벌써 여섯 개.
아, 근데 이게 이십 대부터 써야 한다는 뭐 특별한 이유가 있는 거예요?
이십 대 초반부터 시작되는 이것을 관리하기 위한 제품이거든요. 네.
아, 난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아, 지금 뭐 퀴즈인가요, 이거?
네.
어, 석천 씨한테 좀 있고요.
그러지 않아.
나영 씨는 아직 없는 것 같아요.
전 아직 없어요?
예.
뭐죠?
기미?
기미? <laughs>
<laughs>
안티에이징.
근데 예, 은혜 씨가 바로 맞추셨는데요.
아.
예.
야.
주름. 이십 대 이후부터 주름
예, 네.
아,
생기잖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네, 오늘의 뷰티템 먼저 만나볼게요.
이십 대부터 시작되는 노화, 피부 나이를 멈춰라. 내 피부에 맞는 안티에이징 제품의 모든 것 지금 곧 공개됩니다. 더 어려 보이고 탱글탱글한 피부를 원하는 당신의 걱정, 주름. 어떤 이들에게 주름은 인생이 스며있는 훈장이라고 하지만 매끈하고 탱탱한 피부를 원하는 이들에겐 그저 없애고 싶은 노화의 흔적일 뿐입니다. 아름다운 그녀들에게도 주름은 일단 지우고 봐야 하는 현실인데요. 무시무시하게도 주름은 이십 대부터 생기기 시작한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주름은 일단 생기면 그 되돌리기가 어렵기 때문에 미리 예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평소에 자외선 차단제를 잘 바르고 숙면과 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찡그린 습관을 개선시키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 외에 피부 노화를 이제 방지하는 여러 가지 제품들이나 음식을 꾸준히 섭취해서 초반부터 꾸준히 관리해 주는 것이 피부 노화를 방지하는 요령이 되겠습니다.
예방이 무엇보다 중요한 주름. 애초에 안 생기면 좋으련만 대체 왜 생기는 걸까요? 주름은 피부 속 유수분 부족과 활성산소로 인한 세포 손상, 또 자외선 노출이 주된 원인. 그 중에서도 눈가는 얼굴 중 피부층이 가장 얇고 하루 동안 만 번이 넘는 눈깜빡임까지 더해져 주름이 가장 먼저 찾아오는 곳입니다.
또 입 주변 근육의 반복적인 움직임과 습관성 표정에 의해 생기는 팔자 주름은 동안 미녀도 순식간에 노안으로 만들어버리는 무시무시한 비주얼 파괴력을 지녔는데요. 알고 보면 스스로 만들어내고 있었다? 습관적으로 턱을 괴고 눈을 자주 비비는 습관은 눈가 주름을, 인상을 쓰며 미간을 찡그리고 눈을 치켜뜨는 것은 이마 주름을, 옆으로 누워 자는 것은 팔자 주름을, 목이 접힐 만큼 높은 베개를 베고 자는 것 또한 목주름을 만들어내는 주요 원인이 된다고 하는군요. 나도 모르게 주름을 만들어냈던 순간들 한두 가지가 아니었습니다. 이렇게 나도 모르게 진행되는 노화에 의한 주름, 해결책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뷰티템, 당신의 피부 나이를 탱탱하게 돌려줄 안티에이징 제품입니다. 먼저 눈가 주름을 잡아주는 아이크림을 만나볼까요? 건조하고 민감한 눈가에 수분과 부족한 영양분을 함께 공급, 주름을 개선시키고 다크서클까지 함께 관리해주는 아이크림. 바르는 법도 간단합니다. 제품을 덜어 눈 아랫부분에 간격을 두고 올려놓은 후 약지를 이용해 톡톡톡 가볍게 두드리며 흡수시켜주면 되는데요. 리치함 없이 유분이 적어 가볍게 흡수됩니다. 피부에 산뜻하고 가볍게 스며들어 밤낮 구분 없이 사용하기 좋은데요. 정말 빠르게 흡수되는군요. 그래서 준비한 실험, 아이크림의 최대 단점인 화장 밀림 테스트. 두 아이크림을 한쪽씩 바른 후 그 위에 화장을 하고 손가락으로 눈가를 문질러 화장 밀림 현상을 비교해봤는데요. 가볍고 빠르게 흡수되는 것이 관건! 자, 이제 한번 문질러 볼까요? 메이크업 전 아이크림을 바르지 않는 가장 큰 이유, 화장 밀림. 양쪽 고루 싹싹 문질러주고 어느 쪽이 얼마나 밀렸을지 살펴봤더니 화장 전 빠르게 흡수된 듯 밀림이 거의 없는 왼쪽에 비해 미처 다 흡수되지 못한 듯 화장이 뭉쳐 밀려있네요. 가볍고 빠른 흡수력, 확연한 차이가 나는군요. 산뜻하게 발리는 아이크림, 유분감은 어떨지 실험해봤습니다. 앞서 화장 밀림 테스트를 진행했던 두 아이크림을 얼굴 반반씩 나눠 고루 발라줍니다.
그리고 충분히 흡수시킨 뒤 스티로폼 구슬이 든 볼에 얼굴을 담궜다 든 후 유분기에 붙어나온 구슬의 양을 비교해보기로 했습니다. 그 결과! 와우! 얼굴 가득한 구슬들! 찬찬히 보니 오른쪽에 더 많은 구슬이 붙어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화장 밀림 없이 빠르게 흡수되던 왼쪽 제품 역시 유분감 없이 산뜻하게 발리는군요. 예민한 눈가에 영양과 수분 공급은 필수! 다크서클과 푸석함을 없애 눈가를 밝혀주는 아이크림. 눈가 주름 걱정을 확 펴주겠네요. 다음은 나이트 전용 앰플입니다. 피부재생 세포가 분비되는 밤 시간, 당신이 자는 동안 피부를 되살려주는 안티에이징 에센스인데요. 이 노란색 앰플 두세 방울이면 밤사이 피부를 탱탱하게 가꿀 수 있다고 합니다. 고농축, 고영양의 리치한 사용감으로 유수분이 모자라 건조한 피부에 밤 동안 영양과 수분을 고루 공급해주는데요. 건조한 피부 특유의 푸석푸석함까지 잡아줘 주름을 개선시켜준다고 합니다. 손상된 피부를 회복시켜 탄력과 주름을 잡아주는 다재다능한 나이트 에센스 앰플. 자, 피부가 금세 촉촉해지고 탄력적으로 변한 것이 느껴지는데요. 바르는 법 또한 간단합니다. 스포이드로 얼굴에 두세 방울을 떨어뜨린 후 피부결을 따라 얼굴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부드럽게 두드리며 흡수시켜줍니다. 마무리 단계에선 흡수가 잘 되도록 손바닥으로 얼굴 전체를 가볍게 눌러주면 피부가 금세 촉촉하고 탄력있게 변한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실제로 피부 속을 얼마나 개선시켜주는지 실험예를 통해 알아봤더니 지복합성으로 과도하게 분비됐던 유분이 안정되고 부족했던 피부 속 수분도 많이 채워졌고요. 정상 수치보다 낮았던 탄력도도 상당히 상승했습니다. 이렇게 손상된 피부를 재생시켜 피부 속부터 되살려주는 똑똑한 안티에이징 제품. 그 노화 개선 원리의 포인트는 바로 항산화라고 하는데요. 노화 시기를 늦춰준다는 항산화 효과, 정확히 뭔가요?
유해한 활성산소들이 이제 피부를 공격해서 어, 산화를 시키게 되는데, 이러한 것에서 피부와 이제 피부 세포막을 보호하는 과정이 항산화 과정이 되겠습니다. 유해한 활성산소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어, 항산화 물질들이 존재하는데요.
비타민 C나 카테킨, 코엔자임 큐텐과 같은 항산화 물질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데베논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최근에 대두되고 있는데, 이것은 비타민 C보다는 네 배 정도, 코엔자임 큐텐보다는 여섯 배 내지 열 배 정도의 강력한 항산화력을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영양은 쏙 더하고 주름은 싹 없애고 탄력 있는 피부를 위한 필수품이자 동안의 지름길인 안티에이징 아이템. 흐르는 시간 앞에서도 흐트럼 없이 당당한 피부. 이십 대부터 시작해야 한다는 안티에이징에 좌우된다는 것 잊지 마세요.
평소에 아이크림 같은 안티에이징 제품은 제가 어리다고 착각을 하고 살아서 잘 안 발랐거든요.
음. 아, 진짜요?
네, 근데 방송을 보니까 정말 빨리 챙겨 발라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네. 맞아요. 피부 노화라는 게 이십 대부터 시작이 되는 게 맞나요? 그러면 제 피부는 꽤 많이 늙어가고 <laughs> 있는 건데.
어, 저는 어쩌라고요? 홍지는 어쩌라고요?
그러니까, 어.
근데 보통은 이십 대 초반에는 그런 관리를 하겠다라는 생각을 거의 안 하거든요.
잘 못하죠.
못하죠.
음, 그쵸.
아직도 자기네들이 이제 뭐 어리고
어리니까.
음, 음,
난 절대 늙지 않는다라고 여러분 다 그렇게 생각하시죠?
음.
음,
곧 늙어요. 네. <laughs> 뷰티템 테스트를 우리 판무 업무분들하고 다 한번 해봤는데요.
음. 네.
어떠셨어요?
기존에 사용하던 아이크림 제품이 있었는데요. 그것보다 좀 더 촉촉하고 리치하게 발렸던 것 같아요.
아이크림 같은 거 바르려면 기본적으로 요, 이런 이런 동작, 이런 이런 동작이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렇죠.
네네.
오!
요거를 했을 때 이제 흡수가 잘 되느냐 안 되느냐가 이제 어, 우열을 가리는 건데
네. 네.
네.
제가 사용해본 제품은 요거를 하기도 전에 조금 약간 흡수가 되는 듯한, 예,
아,
아.
좀 수분이 아무래도 좀 많이 들어가 있나 봐요.
진짜요. 음.
흡수가 제가 쓰는 것보다 빠른 것 같아요.
아.
음.
아이크림은 왜 우리가 요 약지로 이렇게 이렇게 두들기라고 왜 이걸로 하죠?
아, 예, 예.
이거 힘도 잘 안 들어가.
눈가는 예민하고 굉장히 민감해서 약하기 때문에 자극에 조금만 자극이 있어도 주름이 생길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가장 힘이 덜 들어가는 손가락으로 발라주는 게 안전하죠. 예, 예.
맞아요.
아. 색깔도 약간 노랗고 계란 노른자 같은 게.
예. 네, 그래서 굉장히 촉촉한데요.
예.
이게 이 아이크림은 눈가에 수분과 영양을 공급을 해주고 그래서 주름을 개선시켜주면서 다크서클까지 관리해줄 수 있는 제품인데요.
네? 와우.
예.
와우.
유분감과 리치함이 적기 때문에 뭐 번들거리나 이런 거 없이 가볍게 발리면서도 빠르게 흡수가 돼요.
네.
예.
근데 이게 이렇게 발릴 때 보면 굉장히 리치할 것 같아서.
근데 이게 문지를수록 수분을 바른 느낌이 물가, 물이, 물이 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오, 그렇네요.
예.
텍스처 가볍다 보니까 화장에 덧발라도 될 정도로 가볍거든요.
네.
아.
그래서 이제
제가 지금 화장 위에 덧바르고 있거든요, 지금.
예.
예, 근데 별로 번지는 거 없이
응.
아, 근데 쑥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잘 스며드시니까.
되게 웃긴다.
오.
그리고 제가 이제 마흔이 넘으니까 제일 먼저 신경 쓰는 게 바로 이 눈가 주름,
네.
맞아요.
그리고 요 주름, 요 주름,
네.
팔자주름?
어, 팔자주름.
네.
요런 것도 사실은 이런 아이크림 같은 거를 같이 요렇게 발라도
응.
예, 뭐 발라주셔도 무방하죠.
되는 건가요?
예, 예.
어, 그래요? 그럼 아이크림은, 아, 눈에만 좋은 게 아니라 뭐 얼굴 전체에 발라도 다 괜찮은 거예요?
어.
아, 왜냐하면 아이크림 자체가 그 고농축된 안티에이징 크림이기 때문에 뭐 전체에 발라도 괜찮은데요.
네. 응.
근데 문제는 그 용량에 비해서 굉장히 따-, 비싸잖아요.
우와.
<laughs>
비싸죠.
아.
기능이 좋다 보니까.
네.
아.
그래서 뭐, 예, 뭐, 뭐 여유가 있으시면 다 바르셔도.
근데, 근데 이거는 이 케이스 가득 꽉
네.
좀 꽉 찼네.
차 있는, 예, 기분이 들어서.
예, 이 제품은 제가 보니까 용량 대비 가격도 굉장히 부담이 없어서 뭐 팩처럼 얼굴에 더 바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음.
그 아이크림 평소에 많이 쓰세요?
아, 전 아이크림은 안 쓰고 에센스를 주로 쓰는데 다른 제 회사의 에센스를 쓰는데 그거만큼 좀 얇게 펴발라지고 좀 촉촉함도 오래 지속되는 것 같아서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에센스를 썼을 때 굉장히 이제 처음에는 좀 끈적임이 있는 것 같았는데 이제 시간이 좀 지나니까 굉장히 부드럽고 흡수가 되게 잘 돼서 괜찮은 것 같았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자는 동안 이제 피부를 탱탱하게 가꿔주는 제품인데요.
네. 네.
피부 손상을 재생시켜서 주름을 개선시켜주는 그런 오일 타입 에센스입니다. 예.
어, 여기 잠깐 발랐는데 촉촉하고 막 탱탱해진 듯한 그런 기분이에요.
목에도
<laughs> 예, 오.
좋으네요. 오, 이거 아주 좋은데요?
어, 이건 오히려 더 안 끈적거리는데요?
응? 이거는 꼭 밤에만 발라야 되는 거예요? 자기 전에?
아, 나이트 전용인데요. 보통 안티에이징 제품들이 밤 전용 제품이 좀 많긴 해요. 근데 그 이유가 피부가 이렇게 재생되는 세포가 밤에 가장 활발하게 활동을 하기 때문에 예, 열 시부터 두 시까지.
아. 어, 그것도 시간이 있어요?
그러니까 가장 활발하게 활동하는
오!
Oh my God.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그 시간에 숙면을 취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 시,
나이트 에센스 중에 뭐 햇빛을 받으면 뭐가 더 안 좋은, 뭐가 파괴된 거나 이런 얘기도 전 들은 적이 있는데.
아, 예. 예, 성분들이 이제 레티놀이라든가 이런 거는 이제 유브이를 받았을 때 그 성분 자체가 파괴될 수도 있고 해서 성분을 잘 보시고 이제 밤에, 밤 전용 제품 밤에 발라주시는 게 좋아요.
예. 아. 아.
오.
이데베논이라는 성분이 뭐예요?
비타민씨의 네 배, 그리고 코엔자임 큐텐의 열 배 정도 되는 안티에이징 효과를 지닌 성분이에요.
다 끝났어? 내 앞에서 주름 이제 다 끝났어. 네.
어. 씨에프 들어올 수 있거든요.
아, 씨에프요?
예.
아, 그래요?
어. 예.
밤마다 되살아나는 피부. 저와 함께 한 방울 어때요? <laughs> 이렇게?
제품 바르기 전에 이런 마사지를 병행하시면 흡수를 높여주는 그런 마사지법이 있어요.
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한번 따라해보세요.
네.
먼저 그 눈가 독소를 제거해서 노폐물 배출을 해주고 이제 붓기라던가 이런, 이런 거 빼주는 동작이 있어요.
네.
이제 엄지손가락 두 개를 이렇게 갖고 이렇게 눈썹 바로 밑에 있는 이, 여기 뼈 밑에 부분
네?
아,
있죠?
여기요.
여기.
거기를 삼 초 정도 지그시 눌러주세요.
어, 아파요.
저는 막 피곤하고 잠 못 잤을 때 여기 누르면 시원해지잖아요.
네. 예. 예, 되게 시원하거든요. 이렇게 살짝 눌러주시고. <laughs> 다 누르셨나요? <laughs> 그 다음에는 눈썹 부분 있잖아요.
어.
네.
눈썹을 이 양 검지와 엄지를 가지고 살짝 꼬집듯이
어우, 시원해.
아, 이렇게요?
바깥쪽으로 약간 일 초 정도 꼬집으면서 이렇게 바깥쪽으로 이렇게
어우, 시원해.
어.
눈썹 끝까지 눌러주세요.
어머, 너무 시원해.
어우, 시원해.
예, 이러면 약간 눈, 이 눈에 쌓인 노폐물도 배출이 되고 림프 순환을 도와주기 때문에 눈가 주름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고요.
어우, 시원해.
귀 뒤에 움푹 파인 부분 있으시죠?
네.
예, 거기를 꾹 누르시다가 약간 이렇게 목 쇄골 안쪽으로 이렇게 누르면서 마사지를 계속 예, 해주시면 이런 동작들이 혈액과 림프 순환을 도와줘서 노폐물 배출을 도와주고 제품의 흡수를 도와줘요.
네. 여기요? 아, 아, 요렇게 내려와서?
그래서 이제 기능성 제품을 바르기 전에 이렇게 마사지를 같이 해주시면 좋아요.
이 마사지는 바르기 전에 흡수력을 높여주는 거라면
이거,
그렇죠?
바르면서 흡수력을 높여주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아, 예, 물론 그런 또 방법이 있어요.
네.
제가 또 준비를 해봤는데요.
하나, 둘, 셋.
짠!
오, 뭐야 이게?
뭐예요, 이게?
아, 이 제품은 약간 이온 진동 마사지기인데요.
음.
제품을 바를 때 제품 흡수를 이렇게 높여주는 거예요.
음.
예, 제품 바른 다음에
어떻게, 아, 제품을 바르고?
여기 아이크림을.
예, 이온 진동 마사지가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거든요. 그
네?
음.
제품을 흡수를 도와주는 거예요. 아, 이렇게 제품 위에다가 이렇게 바른 다음에 마사지 해주시면 되는데,
아. 오.
오.
이게 메이크업한 위에다가 해도 되게 좋겠네요. 손으로 안 문질러도 되니까.
네. 에센스나 아이크림을 다 바른 다음에 이런 영양크림을 한번 더 발라주시면
예.
아.
피부에 이제 수분막이 형성되면서 영양도 지속적으로 공급을 해주고 더 주름 개선 효과가 더 있는 거죠. 예. 음. 특히 약간 그 심한 건성 피부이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부분은 아이크림이나 에센스만으로는 좀 유수분이 부족할 수 있거든요.
네.
그런
네?
네.
분들은 이런, 어, 영양크림을 마지막에 덧발라주시면 더 피부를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어요. 예.
음.
어, 이거는 뭐예요? 안경?
아, 이거는 한번 써보실래요?
네.
<laughs>
어, 이거를, 어?
이거 웃기려고 가져온 거 아니에요?
아니, 이거는 무슨,
한번 써보실래요? 써보세요.
뽀로로 안경 아니 뽀로로 같은 거.
그래, 이거 그냥 뽀로로 안경 같아.
뽀로로 안경을 뽑아봐요.
뽀로로.
이렇게요?
오, 귀엽다.
이렇게?
어머, 어울리, 어울려요.
귀엽다. 귀엽다.
아,
노는 게 제일 좋아. 친구들 모여서.
이거
<laughs>
이거 뭐예요?
뭐, 뭐, 뭐예요?
아, 이게 좀 웃기긴 한데 일단 땡겨서 쓰셔야 돼요. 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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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땡겨야 돼요, 이것도? 아, 이렇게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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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머.
아, 예.
자국나.
<laughs> 아, 이게 뭐냐면 주름 방지 안경이에요. 그, 예.
어, 눈이 지금, 어? 주름 방지요?
주름이 생기겠는데요, 이렇게?
아니, 여기에다가 주름 지는 거 아니에요?
여기도 주름이 생기겠는데?
여기, 여기 주름 생기잖아. 이게 뭐예요?
아니, 그리고, 그리고.
아, 이게 안경에 달려있는 그 고무가 얼굴 당겨서
오.
네.
눈가 주름을 예방해주는 제품이거든요. 예.
어떻게 하는 거예요?
예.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이게 써봐야 되잖아요, 그죠?
해요.
음, 어, 저는 그냥 패션 안경 쓴 것 같은데요?
많이 안 당겨지네.
그죠? <laughs> 괜찮은데, 나는?
우리 씨에프 하나 줘요.
어, 우리 괜찮네. 어, 난 괜찮은데?
어울려, 어울려.
어울린다. 근데 이게 확실히, 음.
눈가 주름이 고민이십니까?
그렇다면 이 안경을 바짝 당겨 써봐요.
어, 근데 여기 주름이 지금 자극이 가서 그런지 눈가의 주름들이 약간 이렇게 땡땡해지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네. 음. 음. 어, 맞아요. 여기가 좀 당겨지기는 하는 것
어, 그래요?
어,
오.
같아요.
당겨져요, 피부가.
예, 그래요.
주름을 확 당겨주는 효과는 분명히 있으니까요.
네.
네.
네. 네.
오늘 뭐 이런 것만 잘 지켜서 하면은
음.
네, 오늘 본 것처럼 노화 관리를 위한 다양한 제품이
네.
네.
많으니까요. 평소에 꾸준하게 사용하셔서 주름이 이렇게 크게 자리 잡기 전에 꾸준히 관리해줘야 한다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예, 오늘 판도라의 파우치에서 피부 나이를 잊게 해주는 안티에이징 제품들 소개시켜주고 팁도 알려주신 뷰티 칼럼니스트 박나영 씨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늘 다양한 뷰티 정보들 많이 알아봤는데요. 홍석천 씨 어떠셨어요?
저는 정말, 어, 이 안티에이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게 보통 저랑 친한 그 최수종 선배님이 항상 웃으실 때 하 이렇게
음. 예. 네.
어, 맞아요.
웃으시거든요.
이렇게 웃으시.
왜 이렇게 하시나 저 궁금했는데 저도 마흔이 넘어보니까 앞으로 이렇게 하고 웃으려고요.
음.
안티에이징.
음.
아니면 오늘 소개한 그 제품으로 꾸준히 좀 관리 좀 했으면 좋겠어요.
네.
예.
네. 저는 앞으로 좀 눈웃음을 덜 쳐야겠다.
그럼 어떻게 웃어요?
자제해야겠다. 네?
어떻게 웃어?
<laughs>
<laughs> 이렇게 좀, 예, 눈을 펴고 웃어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예. 네.
음, 근데 사실은, 어, 주름이라는 건 사실
네.
음.
그 연륜과 세월을
네.
네.
얼굴에서 이렇게 표현해 주는 거라서 사실 저희 같은 연기자들은 그 주-, 자연스러운 주름을 그냥 갖고 가거든요.
음. 네.
예.
음.
하지만 그래도, 어, 예, 최대한 늦게,
최대한 늦게. 음.
네.
예, 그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네.
오늘 함께 하신 판무 그리고 옴무 뷰티들을 위해서 저희가 준비를 한 게 있습니다.
어, 뭔가요?
뭡니까?
어우, 안 주고 싶은데.
뭔데, 뭔데?
주름 없이 탄력 있는 동안 피부를 위해서 아이브랜드의 안티에이징 아이크림을 제가 쏘도록 하겠습니다. 야, 오!
네, 다음 주에도 여러분께 꼭 필요한 뷰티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뷰티의여왕이었습니다.
'Cause being me, it just ain't good enough. I'm gonna fight against the system and question my decisions after everything I've given with no return. Singing, you were my million dollars.